안녕하세요. BGM 뉴스 조승현입니다. 현재 온열질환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국 대부분 지역, 특히 경기도 부천에서 폭염특보가 내려지고 밤에도 열대야가 지속되는 등 폭염으로 인한 문제와 시민들의 불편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는 이서윤 특파원 연결합니다.
네, 올해 폭염으로 전국에서 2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온열질환으로 숨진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7월 7일부터 어제까지 온열질환에 따른 심정지 인원은 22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경북이 9명으로 가장 많았고 경남과 충북이 3명, 전북이 2명을 기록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평균 기온이 40도가량이고 열대야 현상까지 발생해서 시민들은 이에 굉장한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폭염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시민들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폭염 때문에 너무 등하굣길이 너무 힘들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해갖고 머리가 너무 아파서 어지러워요.
네, 이번에는 폭염 현상을 전문적으로 관찰하시는 전문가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염은 무엇이고 폭염 원인은 무엇인가요?
폭염은 비정상적인 고온 현상이 수일에서 수십일 동안 지속되며 인적 및 물적 피해가 발생하게 하는 재해를 말합니다. 폭염 기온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기온 상승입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여름철 평균 기온의 상승은 폭염 일수의 빈도와 강도를 증가시킵니다. 폭염의 주요 원인은 지구온난화인데요. 지구온난화는 지표 부근의 기온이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기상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으로 인해 폭염이 증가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 폭염 해결책을 제시해 주실 의료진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자하니 요즘 온열질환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요즘은 폭염 때문에 온열질환 환자도 급증하는데요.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기온이 높은 낮 12시부터 5시까지 외출을 삼가해 주시고 충분한 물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어지러움 등 열사병 초기 증세가 나타날 땐 집이나 시원한 곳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폭염으로 인해 불편을 겪고 있는 시민분들을 위해 정부 의료진들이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올해 폭염은 시민분들의 각별한 주의로 무사히 지나가길 바랍니다. 이상 BGM 뉴스 이서윤이었습니다.
폭염, 온열질환으로 인한 불편함은 기온이 높을 때의 외출을 삼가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등의 대책으로 꼭 예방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폭염, 온열질환으로 불편을 느끼는 사람들이 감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BGM 뉴스 앵커 조승현이었습니다.